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여덟 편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역점 카드 열여섯 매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도 가능합니다. 예습 영상의 모든 자료가 있습니다. 라타로티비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삼천삼백 개가 넘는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내 사주를 알고 싶은 분이라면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비전적 천수 구입해 주시고 유튜브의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시면 중급 이상의 실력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육십이 년생이었던 전직 러시아 연방보안부, 특히 살인팀의 멤버였던 어느 전직 장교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은 그 러시아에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지시, 살해하라고 지시를 받았는데 공개적으로 거부를 하는 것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고 이천 년도에 런던으로 망명을 했습니다. 런던에서 망명해서 보안부 암살팀의 문제를 적나라하게 언론에 노출을 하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러시아 보안부 다른 암살팀에게 살해가 되었습니다. 홍차가 들어간, 방사능이 들어간 홍차를 마시고 이천육 년 십일월 일일 입원했다가 이십 일 뒤에 사망했습니다. 이 사람의 명식이 어떤 명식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명식은 여러분들이 보기 힘든 화격 사주입니다. 우리가 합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 합이 되어서 일간이 아예 그 화해버리는, 다른 일간으로 변해버리는 경우는 이 화격 말고는 없습니다. 이것을 화격, 화기격이라고 하기도 하고 화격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육십이 년 생인 알렉산드르 리트비넨코의 명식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산드르라는 말은 러시아 말이고 알렉산드라, 알렉산더라는 말은 영어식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시비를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임인 신해 병자, 임인 신해 병자. 이 사주는 수가 많습니다. 일간 병화는 신약하고 해월에 태어난 병화인이 신령했고 신약해서 종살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사주는 종살격이 아니라 병신화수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화기격은 조금 어렵습니다. 합이 많지만 합이 칼이 되어서 나한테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그냥 합의 분위기만 있는 경우도 있고, 화는 하지 못하고 그래도 튼튼한 또한 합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화수격은 일간이 아예 수로 변해버리는 모습, 이 병화인데 임인신의 병자, 이 일간이 병화인데 아예 임으로 이렇게 변해버리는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이 병화가 임화로, 임으로 변하는 것은 양의 오행이니까 임으로 변하고, 신금은 병신과 합의돼서 음의 오행이 음의 음금이니까 음수로 변하고 양수로 변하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설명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설명하지 않고 그냥 두 배, 세 배의 수의 세력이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하는 것은 임인, 신해, 병자, 그냥 종재, 종살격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병신 합의돼서 수가 되면 수에게 이로운 것, 수와 비견겁재 혹은 인성인 경우는 길, 희신운, 다시 말해서 금수는 희신운, 수에게 불리한 것, 화, 토, 목은 기신이 됩니다. 이 병신화가 해서 수가 되는 격은 화로서의 영향은 전혀 없어져 버립니다. 화기격에만 있는 것입니다. 이 화기격의 경우는 자, 수와 비견겁재인 수와 수의 비견겁재입니다. 수의 인성인 금만 유리합니다. 이분은 사일대운에 병신대운이 되었을 때에 병화도 수의 힘을 빼는 역할을 하고 진토는 수에게는 관성 같은 역할을 하고 수의 앞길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병신년 이천육 년이 병술, 아, 병술 병진대운 이천육 년 병술년에 사망했습니다. 이천육 년 바로 그 방사능이 들어가는 홍차를 자기도 모르게 마시고 상대 같이 만났던 사람 결국은 약을 탄 거죠. 십일월 이십삼일 사망했습니다. 병 자체가 그렇고 술 자체도 화와 토가 수에게 방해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일대운의 지지 진과 이천육 년의 지지 술이 바로 진술충하고 있습니다. 대운도 나쁘고 세운도 나쁘고 대운과 세운이 내전 외전 서로 부딪혀서 이 사주의 명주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분은 그때 죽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설프게 사주를 배우시면 이 사람이 왜 죽었는지 어설프게 해석하고 어설프게 생각을 하면 그 사주는 여러분의 지식이 되지 못합니다. 삼천삼백 개가 넘는 라타로의 명식을 여러 번 보시고 다양한 케이스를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이 년 정도면 개업하실 수 있는 실력을 쌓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비전적 천수 한 권 정도는 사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교보문고에서 사시면 구만 원이면 주문 배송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싼 가격으로 구독자가 사시고 싶으시면 대량 납품분 중에서 당일로 반품된 것이 있습니다. 반품되었다고 해도 새 책과 전혀 다름이 없습니다. 납품할 때 볼펜 자국과 같은 빨간 점이 하나씩 찍혀 있을 뿐입니다. 깨끗한 반품분 비전적 천수 원하시면 위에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 주역점도 삼만 이천오백 원에 구독자에 한해서 특매하고 있습니다.